깊은 산골 외딴 마을에 밤마다 젊은 남자들이 사라지는 일이 벌어졌어. 사람들은 이를 두고 산속 구미호의 짓이라고 두려워했지. 전설에 따르면 구미호는 사람의 간을 빼앗아야 인간이 될 수 있다고 했거든. 어느 날 나그네 철수가 마을에 도착했어. 그는 구미호 이야기를 들으며 웃었지. 귀신도 배고픈가 보네. 내가 잡아먹힐 사람이냐. 그날 밤 철수는 일부러 산속으로 들어갔어. 어두운 길을 걷다 보니 멀리서 불빛이 보였지. 다가가 보니 한적한 저택이 있었고 그곳에서 아름다운 여인이 그를 반겨주었어. 늦은 밤 길을 잃으셨군요. 쉬다 가세요. 여인은 따뜻한 밥과 술을 내주며 철수를 환대했어. 그녀의 미모에 철수는 마음을 놓았지만 문득 여인의 미소가 섬뜩하게 느껴졌어. 밥상 위 고기에서 피냄새가 나는 것도 수상했지. 철수는 조용히 손에 칼을 숨겼어. 밤이 깊어졌을 때 여인은 철수에게 다가왔어. 그런데 그녀의 눈빛이 붉게 빛나며 이빨이 날카롭게 드러났어. 내 간을 내놔라. 그녀는 구미호였어. 철수는 칼을 휘둘러 간신히 도망쳤지만 여인은 짐승처럼 울부짖으며 그를 쫓아왔지. 달빛 아래 철수는 절벽 끝에 몰렸고 구미호는 그를 덮치려 했어. 그 순간 철수는 기지를 발휘해 칼을 던져 그녀의 심장을 찔렀어. 구미호는 처절한 비명을 지르며 사라졌지만 피범벅이 된 땅에서는 그녀의 원망 어린 울음소리가 계속 들렸어. 철수는 겨우 목숨을 건졌지만 이후로도 밤마다 여인의 울음소리가 꿈속에 찾아와 그를 괴롭혔다고 해. 산속 저택은 여전히 버려진 채로 남아 간혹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섬뜩한 소문만 전해지고 있지.